와, 개시원해. 와, 와.
아, 안녕하십니까. 뭐 아무 데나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여기구나. 좋다. 아, 역시 라이딩은 꼭 해야 돼요. 안 하면, 진짜 안 하면 병 걸려요. 아, 폴드 기능이 있구나. 이러면 안 열려요?
안 열려.
어?
안 열려야 돼. <laughs>
R3, R3? R3 장점, 단점?
우선 초보자들이 입문하기에 정말 적합한 오토바이다. 출력이 정말 그렇게 빡센 것도 아니고 너무 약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딱 적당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오토바이.
부족함이 없죠, 아무래도.
그죠. 부족함을 찾아보자고 하면은 진짜 없는 바이크. 그냥 쿼터에서 진짜 최강이다.
최강자.
최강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바이크.
사람들 막 닌자 400이랑 비교하거든요. 어떤 거 같아요? 100만 원 차이인데 가격이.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R3.
R3.
진짜 편하네. 아쉬운 거는 브레이크? 이게 이제 만약에 급정거 같은 경우 하더라도 ABS가 장착되어 있다고 하지만 느끼기도 전에
그래. <laughs> 뭐 밀려버리고.
밀려버리고 있는 <laughs> 그냥 브레이크 정도 빼면은 진짜 최고의 바이크.
<laughs> 아니야.
내가 지금 오토바이를 저거를 갖고 와서 한 5,000km 타가는데 아직까지도 간 게 하나도 없어. 엔진오일 정도?
연비는 솔직히 말하면 내가 달리지 않는다, 고RPM을 쓰지 않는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26? 리터당 26까지 찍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달려보고 싶다, 땡겨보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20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
땡겨도 20 정도는.
진짜 20 이상 떨어진 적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다른 분은 막 r3 12가 나온대요. <laughs> 그분들 거의 1단으로 조지시는 분 아닐까요? 저처럼, 예, 처음에 저처럼?
그건 거의 레드 존까지 쳤다고 보면 되죠. 계속. R3의 단점, 그쵸, 흔하다. 어딜 가든 볼 수 있는 r3. 이제 친구가 장난으로 이제 R3로 배달할 거다 사람들이 말하고 있죠. 그런 정도의 너무 흔함? 이게 진짜 이게 단점으로 말하면은 너무 흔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안 좋은 바이크로 본다. 양아치 같이 타고 다닌다. 좋은 차인데 너무 그거를 막 살 수 있고 막 그런 가격이기도 하고. <laughs> 그 다음은 없는 것 같아 진짜. 단점이 없어.
근데 r3 진짜 단점이 없어요. 다른 분들이 단점을 안 올리는 게 아니라 없죠. 시트고도.
시트고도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어서 그런 단점을 뽑을 수도 없어. 여자들도 편하게 탈 수 있는 게 R3니까 그 정도로 제가 키가 176인데도 편안해요.
아, 단점 하나 있어요. 뒷방. 약간 작아 보이는 뒷방.
아, 맞아. 뒤에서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덩치가 있는데 미니바이크를 탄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laughs>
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딱 그 정도 선에서 그렇게 보이는 바이크가 사실 쿼터급이면.
내 덩치가 커서 그렇게 이런 단점이 없어요.
아이고야. 아, 이 카본인 거죠?
네, 이거 카본이.
와, 이쁘다.
소리가 나긴 나네.
우리 r3. 뭔가 R3에서 정감 가요. 어디서 기름 냄새가 난다. <laughs>
들리지 않는 편안함.
어우. <laughs> 오늘도 저는 제 바이크가 아니라 남의 바이크를 이쁘게 찍어주겠습니다. 먼저 가세요.
아, 이거 좋다. 노래 들리는 거.
그러면 너랑 나랑 같이 연결하면
다 들어오셨나요?
네.
가시죠. 좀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럭키 어디 갔니?
땀이 고여서 흐르고 있어요.
아, 시원해.
장갑 안 꼈는데.
아, 시원해.
개 시원해.
오, 이거지. 아,
민중이 버리고 가기.
우와, 덥다.
살짝 탔는데 아직 시원한 감을 못 느끼겠어. 로드 누군가요?
로드.
와타시.
와타시요? 와타시?
응.
아따시.
와타시.
와타시.
길 아시나요?
응, 내비 찍었어.
왜 이렇게 약간 목소리가 작아요?
저도 그런데.
<laughs> 소리를 지르면서 얘기해. 난 둘 다 크게 들리네. <laughs>
<laughs>
와, 개 시원해. 와, 와, 따뜻해.
어? 어, 이거지!
예! 에헤, 기분지!
아, 존나 시원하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와, 개 시원해.
와, 겨드랑이.
아,
아,
아.
형이는 여전히
장애물, 담배 떨어졌어.
아, 담배값 떨어졌어, 담배값!
<laughs> 주머니 안 열렸겠죠? 오케이, 클리어.
이렇게 다 확인하고 있다, 지금. <laughs>
시원하지 않은 거죠.
차로, 2차로.
기계, 기계, 기계.
주아씨 깜빡이 켜져 있어.
아, 네네.
껐네. 뻘쭘하네.
<laughs>
아까 누구도 깜빡이를 안 끄더라고.
아,
예, 그게 바로 접니다.
종이 형이
<laughs>
그게 바로 저예요.
들어와, 들어와.
응.
제 예전에는 바이크 타면서 중간에 일어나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갔거든요? 아, 이해가 갑니다, 이제.
이런 거?
아, 진짜. <laughs> 이거는 난폭. <laughs>
아, 형님!
아,
힘들어요, 엉덩이 보기.
이건 난폭 운전 아니죠?
선명성이라니.
<laughs>
오늘의 컨텐츠는 이것은 난폭운전인가?
좋다.
지용이 형 모델로 쓰면 될걸?
난폭 운전 어디까지 허용되는가? <laughs>
<laughs> 온라인 투표.
첫 번째 윌리. 자, 민종이 형 나오시죠. <laughs>
<laughs> 밀린 각인가요? <laughs>
아니, 근데 저거 엑시프는 아직도 저기 있네.
엑시브요?
저 뻗은 거 엔진 뻗은
아, 그러게요. 저번에도 봤는데.
저 듣기로는,
그니까, 저걸
충주에
저거 제 아는 여자애 거예요. 저거 여자애가 타던 거예요.
아, 그래?
여자애가 타던 건데 엔진이 뻗었대요.
나를 찾지 말아요.
알았어, 1차선.
<laughs>
아, 옆에 차 있는데 1차선이요? <laughs>
어.
형님, 이따가 여유 있으실 때 한 번만 수신호 쫙 보여줄 수 있어요? 아시는 거?
아는 거야?
제가요?
수신호요.
이거 뒤짐.
좌회전 우회전.
아, 뒤짐.
뒤짐. 또라이.
<laughs>
<laughs>
아, 나는 글렀다 할 때 이제.
<laughs> 기본적으로 요거 천천히, 슬로우 천천히, 정지.
예. 정지.
이거 정지고, 그 다음에 뭐 손가락, 뭐 보통 이렇게 하면은 좌회전, 이게 우회전.
예. 아, 오른손 쓸 수 없.
그러니까 이게 손가락이 중요한 거야, 손가락이. 그리고 수신호는 반드시 왼손으로만.
예, 아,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는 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이게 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우회전, 이게 좌회전. 그리고 발 가지고 이제 한 발로 알려주는 게 어느 지점에 뭐가 있다. 그리고 양쪽 발로 하는 거는 방지턱.
오케이.
그 정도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기름. 나 기름 넣어야 된다.
기름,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나 이렇게 하거나. 방식이 이제 두 가지.
아,
머리에다가 하거나 연료 탱크에다가 하거나.
아.
뭐 크게 이 정도고,
그것만 알고 있어도 사실 지장은 없죠.
이제,
이제 투어하거나 다닐 때.
어,
그래서 메쉬 자켓을 갑니다.
근데 되게 습하게 춥다. 짜증나게.
그러니까. 아, 미친! 고프로에 벌레 묻어 있었어요. 형, 수신호 다시 알려주세요. <laughs> 농담이에요. 잘 찍혔을 거예요. 아, 미치겠네? 언제부터지?
이제 수신호 중에 이게 있는데 이걸 세졌단 얘기야.
예? <laughs> 합리합니다.
전방에 빨간불.
위에 스쳐나와요.
아, 뒤로 후진이 잘 돼.
<laughs> 저는 저보다 비싸서 안 돼요. <laughs> 그만.
아,
아, 중원대가 여기구나.
앞으로
무엇이죠?
맞아요. 센스 있으시다. 비켜주시네. 매너 운전.
안개 지연 절대 감속.
전방에 1개 차로, 1개 차로, 전방에 1개 차로, 차로 들어와.
안 되는데. 오케이, 들어오십시오.
Let's go! 아, 얘가. 자, 천천히 지킬게요.
아, 피해주신다, 피해주신다.
삐껴주신다, 삐껴주신다.
나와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이런 경우는 여러분 가야 돼요. 위에서 따라붙으면 괜히 위협적이야, 오히려.
내가
저기, 전방에 추천할래.
다행이네.
아, 노을 진짜 예쁘다. 아.
우와, 저 밑에 텐트 쳐놓고.
여기서 올갱이 잡는다.
와, 여기 다리라고 하는구나.
여기 올갱이 여기 다리 밑에 올갱이 많아요. <laughs>
올갱이 잡다 뒤져.
<laughs>
여기서 저 입수하면 되나요?
네, 여기에서 입수.
와.
여기서 이렇게 달리기.
내 부러져.
<laughs> 아, 여기, 아, 고기 냄새 난다.
와, 미쳤다, 이거.
고기 먹으러 왔어!
저만 입수한 것 같아요.
와, 냄새 미쳤다.
와, 저 우리 유턴 한번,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거기 대고.
노래방 아닙니다.
약,
저기요. 고추. 앞에 초보 운전인가?
저 초보운전 맞습니다.
이거 자전거보다 느린데?
안녕하세요.
내 자전거가 이거보다 빠르겠다, 씨.
<laughs>
저는 초보운전입니다.
앞에서 놀래겠는데요? 직진인가요, 계속?
냉.
어, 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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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
어씨, 통과합니다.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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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민종이 형 낙오됐는데?
김민종 아웃. 김민종 아웃.
앞인가? Help me. 와, 토요일날도 일하시는구나. 유감. 핫! 오셨나요? 오셨다.
올 때 메로나.
저 뒤에 있는데요?
아, 까비.
메루나 말고 메롱들이죠.
아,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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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편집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 <laughs>
아, 동생들 앞에서 대화를 오지게 당해야겠다.
아, 아. 저 정말 혐오스럽다. 저 파랑색. 어휴.
서울에서 어디,
아, 파란색. 파란색 당신이요.
파란색 어디?
당신이요, 파란색.
파란색 어디?
파란색 당신이요.
<laughs> 서로 같이 뒤돌아봐. <laughs> 승아씨, 이거 돌아갔다. 카메라 살짝.
네?
그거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냥 얘, 여기 진동 뭐,
설치를 잘못했네.
보험사 불러, 야, 보험사 불러, 보험사 불러. 외쳐, 외쳐, 보험사 불러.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돌아가.
아. 네, 이거, 원래 이 번호판에다 달면 안 되는 게 R3가 여기 진동이 진짜 심해요. 와, 깜짝아.
저 포카리 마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이런 거.
몬스터 하양 2개, 초록 하나, 포카리 하나.
네, 조만간 한번 영상 같이 찍어요. 예, 꼭 시간 나시면 한번 라이딩.
원주 투어를 한번 가야 되는데.
<laughs> 원주 다 한번 오세요.
원주 진짜.
아, 가는 길이 진짜 재밌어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한번 기회 되면 봬요. 예.
I can see it in your eyes.